고민이 안 쌓여. 다들 고민 없이 사시나 봐요. 우와! 야궁아, 너 그런 말 다 할 줄 아니? 야궁아, 귀엽다. 야궁아, 잠깐만. 귀엽다. 해주라. 연하남의 애교. 아, 좋지. 연하남 애교 좋지. 아, 일단 디코 전화, 전화부터 받고 얘기해. 여보세요?
안녕?
야궁아, 너 그렇게 막 귀여운 말 할 줄 알고 막 그런 애였어? 귀여운 거 되게 잘하는 것 같아.
아니, 나 이상한 거 시키지 마세요.
아니, 그냥 아까 전에 너가 채팅 뭐라고 쳤지? <laughs>
그건 내가 <laughs> 말해야 돼?
아니, 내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아, 뭐야! 거짓말. 엄크졌대. 이 타이밍에 거짓말. 아, 이 타이밍에?
엄마 왔다 갔어.
왔다 갔으니까 이제 할 수 있지.
<laughs>
아니, 그냥 말을 할 수 있지. 너가, 너가 채팅 친구잖아. 너 막 채팅으로는 막 그런 말 하면서 막 헉, 실제로는 막 그런 말 못하고 막 그런 이중적인 사람이었니? 진짜로 나는 그런 사람이 진짜 싫더라.
뭐라고 했냐면, 난 고민이 있다.
그 유명한 대사 있지 않나? 그거 뭐였지?
기억 안 나네요. 여기까지 할게요.
아니, 그 뒷부분 알 것 같은데.
나, 나, 나 몰라, 몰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봐, 잠깐만.
엄, 엄마 왔어. 엄마, 엄마.
분하다. 분하다. 아, 들을 수 있었는데. 귀여운 애교 들어보나 했는데. 아이, 진짜로 재미없다. 살짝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수담아, 너 뭐하니?
왜?
나 방송 중인데.
아, 나 밥 먹으려고.
있잖아. 애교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미친놈이야? <laughs> 아니, 뭐, 갑자기 애교야.
아니, 내가 방금 연하남한테 애교, 애교를 살짝 간만 봤는데
연하남한테 애교를 감남받다고? 그래 도대체 뭔 소리야?
애교를 하다 말았어. 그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. <laughs>
나 얼마 줄 건데?
나쁜 놈아.
너 얼마 받는데?
나 안 받아.
안 받는데 네가 이거 왜?
돈 없는데? 세상이 다 돈으로 돌로, 돈으로 굴러가네, 역시.
아니, 남한테 애교 시키는데 이걸 돈 받고 하지. 뭐, 누가 해달라 그래.
아니, 그냥 던져보는 거지. 해주면 해주는 거고 안 해주면 안 해주나 보다 하면 되지.
아, 갑자기?
썸미는 착하니까 해주지 않을까?
틀어놨었지.
썸미는 착하니까 해줄 거야.
아, 오요야, 진짜 좆같아. 개새끼야. 오, 너무 좆같탱.
애동아, 나 방송 중인데 뭐해?
여보세요. 응. 나 지금 합방 준비. 응.
방송 켰어?
아니? 아직 안 켰어.
아, 있잖아, 애동아.
왜?
나 애교 한 번만 해주라.
음, 잘 가.
애동아! 애동아, 내 말 좀 들어봐봐. 애동아, 애동아. 디코 오래 걸려가지고 다시 걸어지지도 않아. 여보세요?
왜?
한 번만 해주라.
뭐 미션이라도 걸렸니?
아니, 내가, 내가, 아, 내가 너무 듣고 싶어서 그래.
어, 얼만데? 아, how much?
아, 수담이는 해줬는데. 돈 없어, 돈 없어.
How much?
아, 돈 없다고, 돈 없다고.
수담이가 해줬어?
응, 수담이 해줬어. 엄청, 엄청 귀엽게 해줬어.
진, 초대해봐도 돼?
아니, 수담이 밥 먹으러 간대.
나는 너 거짓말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.
아니야, 진짜 해줬어, 진짜 해줬어.
아, 그럼 나 전화로 한번 걸어볼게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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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폰으로, 폰으로 한번. 수담이가.
밥 먹, 밥 먹는, 밥 먹는 중이어도 받아주긴 하거든.
밥 먹는데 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다고 얘도가.
두다미는 개가 아니잖니. 사람이잖아. 걔는 건드려도 돼.
걔 같긴 하지. 그게 아니라 너가 해줘 한 번만.
정확한 이유를 말해. 너가 정말 내가 왜 애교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봐, 제대로.
아니 그냥 사실은 누가 애교를 이걸 어떻게 <laughs> 설명해야 되는 거야?
어,
이거 누가 그니까
어, 몇 명의 애교를 들으면 뭐가 있어? 뭐 그런 게 있어?
아니 그냥 내가 내, 내가 지금 애교가 너무 듣고 싶어. 애교가 고파.
어, 나는 오요가 거짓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.
아 진짜 진짜 그냥 애교가 너무 고파.
나는 정말 오요가 거짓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.
진짜로. 진짜 안 돼.
나는 정말로 오요가
<laughs> 진짜 안 돼. 엄청 귀여운 연하남이 있는데 애교를 부리다가 말아가지고 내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너희들한테라도 애교를 들어야겠어가지고 전화를
정말 지금 네가 하는 말이 사실이야?
<laughs> 어 진짜 진짜인데?
백 퍼센트? 백 퍼센트로?
응.
너 참 진짜 이상한 애구나. <laughs> 이게 정말이라고? 어, 뭐야.
진짜
나 전 여자친구한테 전화 와서 잠시 받으러 가볼게.
개새끼. <laughs> 개새끼 친구 다 필요 없어.
여보세요? 뭐야, 방송 중인가? 이 누나가 나한테 전화 걸 리가 없는데?
야, 왜 그래?
어? 아니라고 못 하시잖아요.
너도 안 하잖아. 내가 맨날 내가 하지.
그건 그래.
진짜.
아니, 봐봐. 위에 올려. 그러네. 미안.
내가 맨날 놀아자고 하잖아.
인정할 건 인정할게. 미안.
그치? 미안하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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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그러니까 빨리 지금 애교 부려봐. 누나의 마음이 간질간질하게 애교 부려봐 빨리.
뭐지?
아, 연하남 애교가 너무 듣고 싶어. 우리 예정을 생각해서 해주면 안 될까?
뭐야, 갑자기. 앞뒤 싹 다 자르고 하는 말이 연하남의 애교가 듣고 싶어요?
응. 응.
이걸 응이라 해버리네. 되게 양심이, 어.
응.
그, 왜 저한테 그러세요?
내가 아는 연하남이 너밖에 없는 것 같아.
누나 나이면 다 그거지 않아? 마흔둘이잖아.
<laughs> 개새끼야. 무슨 소리야. 마흔둘은 아니지. 어, 어디 한번 해봐.
어디 한번 해봐, 어?
<laughs> 해주세요.
아니, 어디 맡겨놓으셨어요?
해주, 해주세요.
그, 아니, 맡겨놨으니까 이제 나 되찾으러 왔으니까 빨리 저 내놔봐.
오요님 십오 시간.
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하는데, 이, 이상하다?
<laughs> 누나 지금 애교를 못 들어서 죽어가게 <laughs> 생겼어. 아, 어떡하지. 아, 술 안 마셨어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? 아, 아, 아. 술 안 마셨구나. 아하.
그냥 너무 듣고 싶어서 그랬는데.
본인 우결하고 계시는데 그, 그분한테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애교도, 애교도 뭐라고. 그거는 심장이 못 버텨서.
어. 내가 만약에 우결을 하고 있는 남편이었다면 되게 그것만으로도 좀 그랬을 것 같은데?
근데 나 이미 들었는데 한 번 더 해주라. 아, 이미, 이미, 이미 나 혼날 거.
내가 이 말을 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해다.
이미 나 혼나.
어, 어.
그러니까 괜찮아.
이미 <laughs> 약간 막장으로 되나.
어, 어 괜찮아. 어, 이미 나 혼날 거야. 괜찮아.
라는 말을 들었을 땐 더 그렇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게
이미 나는 말을 뱉었는데?
봐봐. 나도 이제 이 말을 뱉었잖아. 나쁜 사이가 되고 싶지 않아. 왜 그래? 내가 이 말을 해놓고서 내가 해도 내, 난 이상한 놈이야.
아니, 아니.
이래놓고 한 명한테라도 더 가면 누나 진짜 레전드인 거 알지?
너 때문에 못 가!
가불기 딱 걸어놨거든 지금?
아니, 난, 아, 나, 씨, 찾고 있었는데. 아, 여자한테도 상관없는 거잖아.
그지? 여자한테까지 그러지 그럴 것 같진 않... 어? 그, 어, 무려 사 개월 만에 연락해서 그거만에 연락해가지고 하는 말이 애교를 해봐라야? 누가 더 너무해.
그냥 오랜만에, 오랜만에 목소리 좀 듣, 응.
음.
맞아?
응.
너무 푹신해서 일어날 수가 없다.
아, 나 잼민이 얘기 필요 없다고.
어떡하지?
저리 가라고. 연하남이긴 한데. 잼민이도 연하남이긴 한데.